오이. 해봐라, 그래.
그래, 처음부터.
이래 해줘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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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야지.
넓게 쓰고, 그래, 넓게 써. 운동장 넓게 써.
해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봐, 더 가, 더 가, 바짝 가.
더 밀어, 더 밀어. 반칙해도 돼. 보자.
아, 아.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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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쉬어 벌, 쉬어 벌리고, 쉬어 벌리고, 쉬어 보더라.
슛, 슛, 슛.
뻥.
슛! 그렇지!
오이, 오이.
와! 와! 와!
저기도 나이스!
나이스! 와! 오늘, 씨, 오늘, 오늘 김천 한우 다 잡을 뻔했네.
내 바로 막, 씨, 내 대출 받으려고 했다, 엄마.
김천 한우 다 잡을 뻔했어, 오늘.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해라, 해라, 라인 태라, 라인 태라. 계속 하자. 아이고야, 조금만 더 길게 차도.
와, 진짜 아깝다.
지케이티.
저 케이스. 아깝다, 진짜. 와.
있다, 있다, 아직 있다, 아직 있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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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어나!
어, 됐다! 우와! 와! 헤이! 헤이! 심판, 씨.
어이, 누구. 미루지 마, 미루지 마. 그랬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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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태연이 아까비, 태연이 아까비.
태현이 나이스! 화이팅!
보자, 하자, 하자. 됐다. 봉이가, 봉엽이가!
어, 너너요. 어? 어, 어.
살려가나, 살려가나, 살려가나. 나갔나.
어디?
아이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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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아.
와, 아깝다, 씨. 이거 골키퍼.
아이고, 참, 너 이거 김천인데 비행기 탈까? 아, 요, 아, 요 축구 시합이 있어갖고. 어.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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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laughs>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어, 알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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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만호.
누가?
저 뭐 공을 갖고 하노.
좋다.
오, 힘 조절 안 됐다. 힘 조절.
아, 잘 봤어.
잘하고 있다, 잘하고 있다. 좋다, 좋다. 좋다. 약한 거보다 센 게 좋다, 그래. 어쩌든 한번 지나가겠지.
자, 들어왔네, 다시.
어, 그럼?
아, 무슨 구하면, 아쉬운데. 어찌됐건.
어, 지가 던지고, 지가, 지가 던지고, 지가 하는 게 왜 노? 바뀌었어, 바뀌었어. 파울이야, 드렁 파울. 파울이야, 파울.
준다. 뭐, 왜?
어, 그래, 프리킥, 프리킥.
음, 그렇게 해가.
지가 던지고, 지가 봤대. 자기가 던졌는데, 자기가 봤대.
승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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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승우야, 최승우야,
승우야, 승우야, 힘껏 다 줘봐라.
최승우야.
세컨 봐라, 세컨 봐라!
아빠 지금 두 시간 올라와갖고 지금
세컨 봐라! 더 들어가도 돼, 더 들어가도 돼!
시우 뒤로 돌아 들어가야 돼.
더 들어가도 돼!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저건 필요 없어.
아씨, 까만 볼 재수 없는데.
오이! 오이! 오이!
와,
어, 코너, 코너.
아, 조금 멀었다. 조금 멀었어. 승준, 그래. 승준아, 뒤로 돌아 들어가도 된다.
그렇지, 승준 좋다!
승준이 좋다. 뒤로 돌아 들어가.
승준 느낌 있다! 승준 느낌 있다!
와!
아! 한 번 더.
나이스, 나이스.
느낌 있다, 느낌 있다. 그래, 뒷공간을 누가 잡아줘야지.
그래, 뒤로 돌아 들어가야 돼, 한 명.
우리 그래도 뒷공간 안 보더라.
어디 갔노? 왜 안 하노?
아, 공간질로 갔어, 공간질.
그래, 그래, 넓게 봐, 넓게 보고 세컨 봐라.
야! 야! 아유.
아이씨, 아쉽다.
자, 집중, 집중!
간당간당.
열이 같이 오른다.
날듯 날듯 골이 안 나네.
가자! 가자!
태훈이, 태훈이.
됐고. 그렇지.
머리 묶었으면 일단 잘하는 기다.
패스 됐다. 아유, 패스 됐다.
나이스.
아유, 우리 분위기 있네. 수호신 있다, 우리는. 부호신, 부호신. 오이.
넘었다.
가자!
넘었다, 그래.
가자! 가자!
에이, 길다.
됐어, 됐어.
됐다, 됐다, 됐다.
오이! 오이! 가자!
어, 그렇지!
저기 가자! 가라, 가자! 에이!
손 썼다, 손 썼다. 왜?
아, 뒤에서 밀었어, 뒤에서. 뒤에서 밀었어.
경주에 살짝 밀었어.
인정, 인정.
잘해, 잘했어, 잘했어.
잘했다. 잘했어.
하나만 하자, 하나. 딱 하나만. 많이도 필요 없다. 하나만 안 된다.
와, 따, 씨.
어디 때렸다는 소리 들리던데? 어디 때렸다는 소리 들리던데?
없다, 없다. 주보야.
음.
몇 개 있다?
손 딱 짚고 있으니까 지금. 니 안 돼, 씨. 흥분했더니 딴 데 찍고 있단 말이야.
안 찍은다, 이거. 에이! 아니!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정신 안 차려, 이 새끼들.
가자! 아.
발 높다, 씨.
좀 너무 서성한 것 같다.
아, 너무 바쁜데. 공을 봐라.
아, 십 분 남으면
아이가.
아, 승우 오늘 왜 필필이지, 이번 주, 이번에. 살이 쏙 빠있던데.
아, 아, 또 십 분 저, 간만에.
응.
혼자 혼자 뭐.
잘했,
저런 게 딱 리더십 있고 딱 좋은데. 짜증은 좀 많이 내던데.
짜증 말네. 짜 많이.
왜?
감독, 감독.
정, 송 감독이지?
어, 감독이랑 시가 없다.
아니, 볼보이가 한 명 없노.
아,
무지를 뭐노? 무지를 멀리 있노? 뭐지를 멀리 있노? 어이, 멀리 뛴대.
가운데 조심해라 그래. 구겨마 구겨마. 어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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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그래. 빌드 하지 말고 해봐라.
얘네 잡는 거 장난 아니다.
잘하네.
아니, 하나도 일단.
그러니까 그냥 흘릴 거를 바라면 안 되고 같이 경합하면서 뒤로 흘리는 거예요.
첫, 첫 터치 좋잖아. 툭 쳐주면서 깎여야지.
어, 앞에서 시야 가리든가.
어.
잡는 거 확실하다 지금 롱볼.
기본기가 좋네. 첫 터치가. 저 봐라. 첫 터치 진짜 좋다.
아, 저, 저 터치 봐 저거. 그러니까 헐, 어이, 구겸이가 거의 그냥 엠브이피다 그냥. 어이야! 구겸이가
너 둘이 자꾸 주고받을래?
저거 받아라, 개수 받아라.
<laughs>
태훈이도 봐라, 태훈이도 봐라. 씨.
태원아.
어이, 어이, 태훈아 와야 돼!
아, 태원아, 태원아.
와야 돼, 와야 돼! 왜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한 더 뒤에 있다!
뒤에 있다, 줘라.
야,
아유. 아, 잘한다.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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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가자! 해라, 끝까지 해라! 끝까지 해라!
오케이, 찬우.
끝까지!
태원아.
태훈아! 태훈아!
와! 우! 와, 힘들다, 힘들어. 힘들다, 힘들어.
그렇게 해봐.
어.
아, 드로잉이네. 주고받아. 딱 주고받는 걸 해야 되는데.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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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에이!
아니, 승우야. 승우야.
아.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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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무게미!
아. 아, 최승우, 씨.
아.
최승우 불안감을 주면 안 되는데.
야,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태훈아, 가자! 바짝이야 돼, 바짝!
정신 차려.
야, 미루면 안 돼! 받아, 태우, 받아, 태우, 받아!
툭! 아유.
태훈아.
어! 우와! 우와! 와, 다행히 북이, 북이, 아유.
와저라노 밥 안 믿나?
아, 죄송, 오늘, 아, 어제 오늘 와 저러노?
잘 잡고 나와, 진짜.
진짜, 미치겠다.
알았다. 지금 지가 제일 답답하겠다.
아, 힘이 없다.
근데 지가 제일 답답하겠다.
아, 오늘 왜 이리, 왜 이리 힘이 없네, 오늘.
아, 어렵다 어려워 진짜.
와, 왜, 왜?
아,
뒤 직원네, 뒤 직원.
야, 이거 못 먹었다 나.
와, 오늘 성공 폭발력이
아니, 이거 결승전이야?
아,
없어졌어.
아니,
결승전이가 이거.
이 결승전이가.
또 가운데 없잖아. 승훈 사는 애는 가운데 없다고 우리. 이거 맞나? 결국 사이드로 가는 거잖아. 아유, 그 돌면 막 돌면 돌면 공만 잡는다 저. 돌면 못 잡는다 저.
아, 진짜 분위기 넘어갔단 말이다, 지금. 분위기 다시 갖고 와야 돼. 와! 우와, 씨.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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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훈이. 나이스.
아유. 성국이 형 나이스! 화이팅! 밀어, 밀어 나가, 밀고 나가, 밀고 나가.
됐다.
가자.
출발 냈다.
가자. 그거 해봐라. 그거 가, 그대로 가. 그냥 그대로 가. 그냥 그대로 가.
너무 쳤다, 너무 쳤다. 아, 아이가. 우리 볼, 우리 볼, 우리 볼.
코너, 코너, 코너.
어우, 겨우 우리 했다.
코너, 코너. 아, 도령이다.
우리 저 장난 아니네, 진짜. 신체 조건도 좋은데다가.
이렇게.
형이 나왔다. 형우 있나? 형우 뺐나? 형우 뺐네. 오! 나이스, 코너킥.
어우, 좋아, 좋아. 만들어놨다, 만들어놨다.
코너킥.
하나 해보자.
코너킥. 승주 아까처럼 돌아 들어가라.
하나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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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만.
해준 거 뭔데, 해준 거 뭔데, 이제. 아, 그 소리 못 뛰어야 될 낀데.
승주 아까처럼 좋다.
그렇지.
어디 가겠노? 다 어디 가겠노? 공부하라, 공부하라. 오케이, 인우 뒤로, 인우 뒤로. 씌우고, 씌우고. 인우 뭐해?
나이스.
어이, 어디로 고?
가만히, 가만히.
앞에 뛰면 안 된다, 승아. 해라!
그렇지.
해라! 어, 승아. 승아, 뻥! 안 돼, 뻥! 안 돼, 뻥! 승아, 빨리 열어야 돼, 빨리 열어야 돼. 어, 좋아, 좋아. 이게 뭐야? 맞아! 이거 맞아!
아.
우리 볼, 우리 볼.
아, 결승전 분위기나 봐라.
와, 미치.
분위기 살려. 계속 속도 살려, 그냥.
그래, 분위기 가져와.
속도 살려가.
분위기 가져와. 분위기 가져와.
좋아. 하자, 하자!
한 골 나겠다.
나이스.
찬우. 아,
아, 오이, 오이.
그렇지.
나이스.
승우꺼.
Nice. Nice, nice.
아, 힘들다.
잘한다, 우리 아들.
자, 잘한다. 잘한다, 너무 아들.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좋다, 그래, 씨.
오, 넘다. 오, 넘다.
자리, 자리, 자리.
끝났다 안 됐나?
자리, 자리.
다 돼가요.
함께 한 삼, 삼, 사 분 남았어. 해봐, 해봐. 해봐라, 그래. 밀리지 마.
아이고.
밀리지 마. 가자.
아, 천천히 갖고 가지.
어이다.
패스해라.
접는다, 접는다, 이제. 어휴.
아, 아, 잘해.
안정적이다, 안정적이라.
아, 저기 완장의 무게 아이가.
접는다. 걔 무조건 접는다.
에, 아, 좋다.
아.
아, 부경 잘해, 부경. 아,
와, 오늘 이번 경기 부겸이 나온 게, 씨.
내가 볼 때 한 세네 개는 막.
으야! 으야!
빨리 다 그래.
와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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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슈! 어이! 아! 너무 길었어.
와.
무릎이 너무 길었어.
와. 아, 힘들어, 씨.
아, 나 에프엠 멍때려 먹는데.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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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으로 하나 해보자.
아, 이거 뭐 결승전도 아닌데 와 이러노?
마지막으로 하나 해보자.
오, 잘했어, 소야. 조금만 있어, 소야, 지금.
우당탕탕 한번 해보자.
시우, 시우 허벅지 잡는다.
응?
시우.
시우 허벅지 잡아, 지금. 많이 뛰다, 지금.
느낌 있다. 이 판 느낌 있다.
야, 아이 안 될 것 같았는데.
온다, 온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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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래 하니까 더 재밌네, 그냥.
느낌 있다.
간다, 간다, 간다.
재미는 있지.
됐다!
돌아 들어가, 그래!
와! Yes! 물로켓도 배웠네, 우리 승주. 됐다, 이제. 아니, 이제 이러면 된다. 맞출 줄 알면 된다. 이제 자리 잡을 줄 알잖아, 이제.
그래, 자리를 잡을 줄 아니까.
어, 애들 지금 자리 잡을 줄 알잖아. 인자사 자리 잡을 줄 아네.
공이 어디로 예측을 하니까.
어. 나서지 마, 나서지 마. 어이야, 우리 거. 어이. 그렇지. 반칙, 반칙. 산호 반칙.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에이!
반대, 반대.
반칙, 푸싱 반칙.
지민이, 지민.
집중했다, 애들.
성준이 저 열정
인정.
마지막까지 집중해!
집중해, 집중!
놓고 뛰고 다니네.
다 돼간다.
진짜 와.
아, 어제 오늘 골 넣는 걸 하나 못 보네.
승준! 승준 뭐야, 저기서?
아, 지금 뭐하노? 그래.
아, 케이크를 줬나가.
안 좋은데.
에이씨.
빨리 좀 빨리.
뻥!
저, 저, 빨리 조심하고. 아하.
나이스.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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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들어, 거들어, 거들어.
그더라!
미루지 마라!
거들어.
미루지 마라!
그렇지.
미루지 마라!
정민아, 잡아라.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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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자,
자, 자.
아, 끝나겠다.
아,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
근데 아까 delay 된 거 엄청 많았는데.
delay 많았어. 한 이 분 돼.
그 시간 보면 된다. 찍힌 시간.
이십 분 됐는데, 지금.
어, delay 된 거 많아. 애들이 아까 delay가 많이 됐어.
야.
와.
오. 뭐고?
어, 골키, 골키, 골키.
왜? 얼마 맡기면?
코치님한테 욕 던진다.
그래, 마지막 빨리빨리 잡으면 된다.
제발, 씨. 뺏기면 안 된다. 그래, 그래, 그래.
가자.
아.
어, 잘한다.
아, 빠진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올려.
부야, 봐, 좁히라! 좁히라!
킥! 저게요.
올려, 올려, 라인 올려!
간다, 간다, 간다.
어, 뺐다. 아홉 시가. 아, 끝나겠다. 끝나겠다.
끝나겠다.
끝나겠다.
이 무 일 패.
응.
잡아라, 잡아라, 뭐.
미루지 마!
그래. 마지막, 잡아라.
구경 있다. 구경 있어.
우와, 그래.
고맙다. 아이고야.
아.
후, 고생했어.